딸아이가 다이소에서 삼각 주먹밥 틀을 사왔어요. 요즘 들어 요리에 관심이 생겼는지 이것저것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집에 있는 햄, 김치, 밥을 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삼각 주먹밥을 만들어 줬어요. 좀 어설프긴 해도 초등학생 솜씨치고는 괜찮죠? 음식을 해서 가족끼리 나눠 먹는 즐거움을 아는 듯 합니다. 속재료에 김치와 햄만 넣었는데도 너무 맛있더라고요. 저도 딸에게 좋은 요리 하나 배웠네요. 딸내미 맛있게 먹었어. 다음에는 무슨 요리 해줄 거야?